노을, 레인보우 완전체 축하 속 결혼 이제 유부녀, 현명하게 살겠다 소감 전문. 그룹 레인보우 멤버 노을이 결혼식을 마친 후 벅찬 소감을 전했다. 노을은 21일 자신의 개인 SNS를 통해 거의 1년 플랜 잡고 준비했던 모든 것들이 언제 끝나려나 오매불망 기다리기만 했던 게 드디어 끝이 났다니라며 결혼식을 마무리한 후에 시원섭섭한 마음을 표현했다. 이어 그는 실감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아직 느낌이 이상하다라고 덧붙이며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과 신비로운 감정을 드러냈다. 노을은 자신의 결혼식에 참석해 자리를 빛내준 하객들과 직접 오지 못했지만 연락으로 축하를 전해준 모든 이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는 제 결혼식에 와주신 모든 하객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더 무한 감사드립니다. 오지 못하시고 연락으로 따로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도 다 감사드려요라고 거듭 감사를 표했다. 또한 노을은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행복한 결혼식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며 주변 사람들의 축복 속에 행복하게 결혼식을 잘 마칠 수 있었음을 언급했다. 그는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 대한 다짐도 밝혔다. 노을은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신 만큼 제 남편과 부부로서 행복하고 지혜롭고 현명하게 또 즐겁게 잘 살아볼게요. 라며 남편과 함께 행복하고 현명한 부부 생활을 이어갈 것을 약속했다. 마지막으로 노을은 진짜 행복한 어제였습니다. 다다 감사해요라고 결혼식 당일의 행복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제 나느냐 유투더 부투더녀라고 재치있게 유부녀가 되었음을 선언했다. 한편 노을은 리더 김재경을 필두로 고우리, 김지숙, 오승아, 정윤혜, 막내 조현영과 함께 7인조 걸그룹 레인보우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레인보우 활동 중단 이후에도 멤버들은 변함없이 돈독한 우정을 이어오며 SNS를 통해 자주 만나고 함께하는 모습을 공개해 팬들에게 훈훈함을 안기고 있다. 노을은 지난 20일 서울 모처의 한 웨딩홀에서 오랫동안 사랑을 키워온 비연예인 남자친구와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었다.